같은데 조도가 굉장히, 이거는 19도짜리 렌즈가 있고요. 저기 이제 뒤에 보면 뭐 5도, 10도, 14도 렌즈, 거리에 따라서 렌즈가 많으면 거리에 따라서 조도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게 한 150W 정도 되는 거고요. 근데 이거는 COB 타입, COB 모드로 LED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대부분 팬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거리가 한 10m 정도, 8m, 10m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, 이게 만약에 너무 낮거나 그러면 팬 소리가 있기 때문에 한두 대는 모르겠지만 여러 대를 했을 때는 사실은 이제 굉장히 시끄러운 면이 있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162W예요. 요거는 162W. 요거는 노팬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배거나 이럴 때 이걸 써도 큰 문제가 없고요. 3W짜리가 54W가 있기 때문에 한 거고요. 뒤에는 방열판을 뒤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히트를 열을 식힐 수 있게끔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을 해도 뭐 한 40도, 50도 뿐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. LED 조명은 제가 6, 7년 전에 연구할 때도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앞쪽에 열이 없는데 뒤쪽에 열이 나니까 이게 LED가 고장이 나면 power supply, PCB, LED 칩까지 다 나가요. 그래서 한꺼번에 다 고장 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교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. 그래서 요 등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등들은 줌이 되는 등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앞에 포커스만 해서 픽스형으로 되는 거고요. 혹시 이제 줌으로 했을 때 요거는 줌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원을 길게 뺐다가 원을 이렇게 조일 수도 있죠. 그래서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대가 뭐 굉장히 <laughs> 많이 100만 원 이상, 뭐 150만 원까지 금액이 천차만별로 다 틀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RV라고 해서 프랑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하고 똑같은 제품인데 그런 거는 뭐 한 250만 원, 350만 원 정도 하고요. 그래서 거의 조도가 이런 장비들은 이제 거의 천차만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파라이트 비슷하게 돼가 저기도 종류가 있는데 파라이트에서 팬 달린 거는 이제 금액대가 뭐 60, 70만 원, 50, 60만 원 이렇게 금액이 되는 겁니다. 천차만별. 그래서 시연을 장비를 보시고 시연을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고요. 저거 한번 주시면 멀리는 안 되고 뭐 한 8m, 10m 사이 이 정도만 되면 쓸 수 있죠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소극장용으로 해서 소극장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낮기 때문에 팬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다 노팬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용도로 했는데 덩치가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엘립소이드 형태고요. 저희들이 이 종류 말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장비들을 이제 구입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제가 LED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 몇 밀리암페를 흘렸느냐, 그리고 얼마만큼의 거리별 조도가 나오느냐, 그 차이입니다. 그래서 제가 교회 가서도 보면 뭐 HPI 150W를 LED 35W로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조도를 직접 재보면 떨어지는 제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루멘 per watt를 얘기하는데 저희들은 조도 per watt, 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교회 같은 데 보면 LED 교체하고 나니까 조명이 어두워졌다 이렇게 하는 교회가 뭐냐면 천장만 밝아져가지고 밑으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거리가 LED는 거리가 직선성이기 때문에 한 30m, 40m 되면 할로겐 조명하고 많이 차이가 납니다. 아직까지 그런 거고요. 그래서 7, 8m, 16m, 한 20m 사이에는 LED 조명을 써도 되니까 교회에는 거의 다 영상용 LED, 예배용 조명은 다 LED로 바꾸시는 게 낫습니다. 왜냐면 20km 정도.